칠백이십육 번 그는 내 교회를 해체하려고 그리고 그 교회를 작은 조각들로 찢으려고 보냄을 받아왔다. 이천십삼 년 삼월 팔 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사탄은 지상의 내 교회에 맞서서 격노해 있고 그가 감염시키는 것은 그 교회의 벽들 내부에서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다. 인내심 있게 기다리면서 날개들 안에 누워있는 그 교활한 사기꾼은 의심하지 않는 내 불쌍한 성스러운 종들에 대해서 자신의 통치를 곧 선언할 것이다. 그가 가하는 아픔은 내가 견디기에 너무 힘들며 그런데도 그의 통치는 내 교회의 핵심 내부로부터 나오는 악의 최종 정화 안에서 최고점에 달할 것이다. 그는 자기 위치를 조심스럽게 조작해왔으며 곧 그의 젠체하는 태도는 그의 화려한 법정 가운데에서 보일 것이다. 그의 자만심, 거만, 그리고 자아망상은 초기의 세상으로부터 조심스럽게 감춰질 것이다. 나팔들이 내 교회의 우두머리로서 그의 임기를 선언하려고 올릴 때 세상 외부에는 안도의 한숨소리가 들릴 것이다. 내 몸은 내 교회이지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인 내게 대한 것이 아닐 것이며 그는 자기의 충성을 서약할 것이다. 왜냐하면 나에 대한 사랑은 어느 것도 소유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의 충성심은 짐승에 대한 것이며 그는 자기를 지지할 나의 성스러운 종들을 얼마나 비웃고 조롱할 것이라니. 내 성전에 감히 앉는 자이며 악한 자에 의해서 보냄을 받아온 자인 그는 진리를 이야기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그는 나로부터 오지 않기 때문이다. 그가 그의 비열한 입으로부터 내 교회를 뱉어낼 것이기 전에 그는 내 교회를 해체하려고 그리고 내 교회를 작은 조각들로 찢으려고 보냄을 받아왔다. 내 몸이 내 교회이다. 내 교회는 여전히 살아있지만 다만 진리를 이야기하는 자들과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을 고수하는 자들만이 지상의 내 교회의 일부가 될 수 있다. 최종 목적이 베드로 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인 내게 맞서 보이려 하는 지금 너희는 마침내 진리를 이해할 것이다. 마지막 시대를 위해서 다니엘서에서 예고된 진리의 책은 내 교회의 구성원들에 의해서 가볍게 취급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 사랑스러운 성스러운 종들이 내가 진리를 이야기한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 내용은 그들을 구역질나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내 교회의 지도자로 주장하는 자인 거짓 예언자는 그를 위해서 만들어졌던 것이 아닌 예복을 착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는 내 거룩한 성체 성사의 신성을 더럽힐 것이며 내 교회를 절반으로 분할할 것이고 그리고 나서 다시 절반으로 분할할 것이다.
그는 나에 의해서 임명된 내 사랑하는 거룩한 대리자 교황 베네딕토 십육 세를 따르는 그러한 충성스러운 자들을 해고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그는 내 가르침들에 충성스러운 그러한 모든 자들을 근절시킬 것이며 그들을 늑대들에게 던져줄 것이다. 그의 행동들은 즉시 확실히 보이게 되지 않을 것이지만 그가 영향을 미치는 세계 지도자들과 고위직에 있는 자들의 지지를 구하려고 착수함에 따라 곧 표징들이 보일 것이다. 혐오스러운 것이 정착할 때 변화들이 갑작스러울 것이다. 모든 신앙과 모든 종교들로 연결함으로써 단일화된 가톨릭 교회를 만들겠다고 그가 하는 선언이 후에 곧 올 것이다. 그는 새로운 단일 세계 종교를 앞서서 이끌 것이며 이방 종교들을 통치할 것이다. 소위 말하는 인권을 추구하면서 덧붙여진 것이라고 그가 말할 낙인, 흔적, 우상을 그는 어정쩡하게 함으로써 무신론을 끌어안을 것이다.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모든 죄는 이 포괄적인 새로운 교회에 의해서 받아들일 만한 것으로 간주될 것이다. 감히 그에게 도전하려는 자는 누구든지 주의 깊게 찾아질 것이며 징벌될 것이다. 그에게 반대하는 그러한 사제, 주교 그리고 추기경들은 파문될 것이며 칭호들은 빼앗길 것이다. 다른 이는 괴롭힘을 당할 것이며 은신처로 들어가야만 하는 많은 사제들과 함께 박해당할 것이다. 내 음성을 지금 알아듣는 나의 것들인 그러한 불쌍하고 성스러운 종들에게 말하거니와 너희에게 위안을 가져다 주려고 내가 너희에게 손을 내뻗칠 때 부디 내 말을 들어라. 나는 지상에 내 교회를 거부하도록 너희에게 결코 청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교회를 만들었던 이는 너희의 사랑하는 구세주인 나였기 때문이다. 너희를 구원하려는 살아있는 희생제사로서 나는 내 몸을 봉헌하였다. 너희는 너희가 가르치고 안내하는 자들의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를 대신하여 증언할 책임을 부여받아왔다. 너희가 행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나에 대한 신뢰이다. 그러니 계속해서 나를 섬겨라. 너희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너희에게 제시된 교리를 아무 것이든지 용납하는 것이며 그것은 순간적으로 내 가르침들에 따르지 않는다는 것임을 너희는 알 것이다. 너희는 너희 마음이 너희에게 말하는 바를 행해야만 한다. 하지만 이것을 알아라. 이 시기는 너에게 깊은 아픔을 일으킬 예정이며 내 교회가 신성이 더럽혀질 것을 너희가 볼 때 너희가 느낄 있는 그대로의 슬픔은 너희가 울면서 남아있도록 만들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십자가상의 내 죽음에 대한 하나의 모욕인 너희에게 제시되어야 하는 거짓말들을 너희는 알아보아야만 한다. 이 파괴는 내 교회의 구조가 붕괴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변화들과 단일 세계 교회를 위해 만들어진 새 성전과 함께 건물들의 변화들과 개조들이 만들어질 것이며 로마에 놓여질 것이다. 새 성전의 신성이 더럽혀지는 것과 똑같이 온 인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인 나는 제거될 것이며 도랑에 던져질 것임을 확실히 하여라. 너희의 예수.